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뱃입니다. 정면은 처음이죠. 오랜만에 색다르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기존에서 하던 화장에서 벗어나 산뜻한 메이크업과 함께 산뜻한 새 출발을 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은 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하고 제 기억에서 도려내고 싶은 괴로운 한 해였습니다. 수개월 업로드를 하지 않아도 잊지 않고 찾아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해서라도 자주 업로드를 하고 싶었는데 그간 여러 사건 사고들로 인해 마음고생을 많이 했던 터라 그러질 못했습니다. 죄송해요. 일월 말부터는 부모님이 계신 곳으로 내려와 심신회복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우울증으로 인해 살도 너무 찌고 모든 것이 엉망이 되어버려 새로이 영상도 찍지 못했었는데 이전에 찍어두었던 작업물들은 꽤 있으니 이 영상 이후에 차근차근 올리도록 할게요. 화면에서 더 부각되어 보이는 비대칭으로 인해 이제껏 측면으로만 촬영을 해왔는데요. 그러한 면모도 저이기에 그 모습마저도 사랑해주기로 했어요. 누구보다도 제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던 저인데 마음의 상처가 깊어질수록 저를 못 돌보던 제가 안쓰럽더라고요. 그러다가 나를 잠시나마 리프레시 해줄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하고 고안해낸 것이 바로 메이크업이었습니다. 오래간만에 받는 메이크업이라 그 전날엔 제 자신을 위한 액세서리도 선물하고요. 이번 이천이십일 년은 저에게도 여러분들께도 모두 기쁨 가득한 한 해이길 바라봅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사랑해요. 안녕.
진짜요?
진짜요?
동화도 해야 되는데. 되게 좀 많이 많이 했어요, 그래도.
안녕!